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5절까지 보겠습니다. 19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이 말씀을 통하여 당당하고 적극적인 신앙생활, 당당하고 적극적인 신앙생활을 하자. 파울로 코엘료란 사람은 세상은 당신의 의견이 아닌 당신의 모본으로 변화됩니다. 세상은 당신이 아무리 말을 잘한다고 해서 그것으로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모범으로, 행동으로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마틴 루터킹 주니어는 믿음은 계단 전체를 보지 못할 때에도 첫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것은 계단 전체를 보지 못해도 첫걸음을 일단 내어놓고 본다는 것입니다. 행동해야 된다. 행동이 모든 것을 바꾸고 믿음은 행동이 반드시 따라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건물의 세입자, 건물을 일시적으로 빌려 쓰는, 집을 일시적으로 빌려 쓰는 세입자와 그 집주인은 그 집에 대한 태도, 건물에 대한 태도가 완전히 다릅니다. 건물 주인이나 집주인은요, 자기 집, 자기 건물을 얼마나 세심하게 살피고 망가진 것이 없는가, 또 고칠 것이 없는가, 어떻게 해야 잘 유지를 시킬 것인가, 그것을 생각하지만 임시로 들어온 세입자들은 이제 나갈 터인데 뭐가 망가진다고 그래서 적극적으로 인테리어를 한다든지 고친다든지 하지 않습니다. 내 건물도 아니고 내 집도 아닌데.
세입자와 건물주와 집주인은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주인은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적극적으로 수리하고 또 건물에 대해서 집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오늘 제목 당당하고 적극적인 신앙생활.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과거에는 죄인이었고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 가운데 있었지만 이제는 당당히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생활도 당당하고 적극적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집주인과 같이 건물주와 같이 이 교회에 대한 주인의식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장소가 있습니다. 대통령 집무실이라든지 최고 보안 기밀 시설들은요, 함부로 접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엄격한 신분을 확인하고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들어갈 수가 있고 이 고위층, 대통령이라든지 고위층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VIP 무제한 접근 패스를 가진 사람은 무제한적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이든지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언제든지 만날 수 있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VIP고 무제한 접근 패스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당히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적극적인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드릴 말씀은 성소에 담대히 들어간다. 성소에 담대히 들어갈 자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19절에 보면, 19절과 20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러므로, 왜 그러므로 그랬냐면 앞에 나오는 내용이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을 했는데 그 말을 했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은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구약시대에 보면은 제사장들이 있고 그 위에 영적인 수장으로서 대제사장이 있어요. 대제사장들은 1년에 딱 한 번, 1년에 딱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성소는요, 이스라엘 지역 가운데 가장 거룩한 곳이에요.
지성소는 하나님의 법궤가 있고 하나님이 그 가운데 임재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거기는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는 휘장이 있어, 휘장. 휘장이 있어갖고 지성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에 함부로 접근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속죄 제물의 피를 가지고 짐승을 죽여가지고 그 제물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야 돼요. 짐승의 피가 없으면요, 지성소에 들어가자마자 죽을 수밖에 없어요. 죄 있는 인간이 감히 하나님 지성소, 하나님의 임재하심 가운데 나아갈 수가 없어요. 속죄 제물의 피를 가지고 1년에 한 번씩 들어가는데 그게 대제사장의 역할이에요. 1년 동안에 지은 모든 죄를 그 짐승의 제물로 속하고 그 제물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짐승을 잡아서 그 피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제물로 삼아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자기 자신의 그 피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모든 택한 백성의 죄를 그 피값으로 속죄하였습니다. 그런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의 속죄사역, 희생사역, 그래서 쭉 말을 한 다음에 오늘 19절 말씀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음으로, 그 피값을 믿음으로 피를 가지고 하나님의 성소, 하나님이 임재하여 계신 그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담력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확신을 얻었다. 담력이라는 것은 새로운 관계가 이루어졌을 때 그 새로운 관계로 통하여 자유와 확신을 가지고 나아간다는 거예요. 우리가요, 세상에서도 뭔가 존경받는 사람이라든지 권력을 가진 사람들 만나면요, 굉장히 떨립니다. 굉장히 떨려요. 저도 아주 존경하는 목사님이나 존경하는 교수님이나 이런 분들 만나려고 가면요, 가만히 있어도 막 툭툭툭 떨려요. 우황청심만 먹고 가야 돼요. <laughs> 그냥 그 앞에 있기만 해도 아이고, 이게 무슨 말씀하실까? 그러면서 떨려요. 안 떨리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조금 높은 권력을 가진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난다고 해도 참 떨립니다.
제가 서울에 있을 때 서울시장님이 이렇게 순찰을 하시는데, 마침 사람은 없는데 그분하고 저하고 딱 마주쳤어요. 그래서 반갑게 시민이니까 나와서 인사를 하시는데, 이거 얼마나 떨리지? <laughs> 그러면서 아유, 인사를 해도 되나? 손이 더럽지 않나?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시장님하고 <laughs> 인사만 해도 그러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까? 우리 같은 죄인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요? 예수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담력, 자유와 확신이 주어진 겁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확신, 나아갈 수 있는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성소에 담대히 들어간다. 20절에 보면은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산길이다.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는 휘장이 있어서 휘장, 감히 들어갈 수 없어요. 근데 그 휘장이 찢어졌어요. 찢어져 갖고 담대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언제 찢어졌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그래서 그 휘장은 예수님의 몸이에요. 예수님의 육체입니다. 예수님의 육체가 찢어지실 때 휘장도 찢었어요. 마태복음 27장 51절에 보면 마태 27장 51절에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여 파이가 터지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육체가 찢어질 때 휘장도 찢어져서 우리에게 새로운 살길이 열어진 거예요. 그동안에는 하나님이 너무 거룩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감히 하나님을 배울 수가 없어요. 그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우리가 다 형벌 가운데 있었는데 이제 휘장이 찢어짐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당당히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우리가 고속도로가 없을 때에는 얼마나 불편합니까? 우리 교회 앞에 세종 포천 고속도로가 뚫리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전에는 서울 한번 가려면 중부고속도로를 타야 하기 때문에 이 광주를 거쳐가지고 한참 가요. 뭐 신호가 한 100개는 있는 것 같아요. 뭐 100개가 <laughs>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 기분은 100개가 있는 것 같아요. 가다가 쓰고 가다가 쓰고 가다가 쓰고 그러다 겨우 고속도로 타는 거예요. 고속도로 타면요, 그 다음은 몇 분 안 걸려요. 이 광주에서 <laughs> 고속도로 가는 길이 그렇게 오래 걸려요. 근데 이 세종포천 도로가 뚫리니까 금방 고속도로 타니까 뭐 집까지 옛날에는 1시간 반 걸리는데 지금 1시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한 50 몇 분 걸려요.
이 길이 뚫리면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길이 다 막혔어요. 우리의 죄악 때문에 우리의 죄악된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을 배울 수가 없습니다. 휘장 안에 계신 그 하나님 배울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가 죽으심으로 그 휘장이 찢었어요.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떠한 자가 되었냐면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하게 되었다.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21절에 보면 21절에서 22절 상반절에 보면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우리에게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 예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대제사장이십니다. 이 교회를 다스리시는 최고의 우두머리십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어 주심으로 우리 마음의 뿌림을 받아 피 뿌림을 받아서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났습니다. 우리 마음을 정결하게 만드셨어요. 우리가 다 죄 가운데 있었는데 악을 행하고 악한 생각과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피 뿌리심으로 말미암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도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다. 몸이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다는 것은 세례 받았다는 것이에요. 세례. 우리 마음과 영혼은 살아나고 우리 마음도 그리스도의 피에 피뿌림을 받아서 정결하게 되었고 그 표시로서 몸에 세례를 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하게 된 자들이에요. 그리스도의 피값 우리 죄 대신에 주께서 죽으심으로 그를 믿는 자마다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용서받습니다. 깨끗하게 여겨주시는 거예요. 깨끗하게 여겨주시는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자녀가 말을 안 듣고 속을 썩이고 나가서 사고를 아무리 쳐도요, 부모 입장에서는 자녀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옛날에 연쇄살인범 부모가 나와서 인터뷰를 하는데 연쇄살인범이니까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아무래도 아무리 자기 자녀지만. 그러나 그 어머니가 뭐라고 말씀하신지 아세요? 남들에게 많은 죄를 져서 죄송하지만 그렇지 마음은 참 그 아들을 향한 마음이 속상하다는 거예요.
남 같으면 그 사람으로 여기겠습니까? 아, 저건 인간도 아니다. 남들이 아무리 욕해도요, 물론 부모님 마음이 남들에게 죄송한 마음은 있지만 그래도 그 아들은 그래도 자녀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도 자녀예요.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죄를 많이 짓고 악한 행동을 하고 악한 마음을 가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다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 대신 죽어주신 거예요. 자녀가 아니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자녀니까, 사랑하니까 죄값으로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우리 대신에 죽으시려고 대신 친히 내려오셔서 우리 대신 죽어주셔서 그 피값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 거예요. 우리가 뭐라고 용서합니까? 자녀이기 때문에 용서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녀가 아니면 용서하겠습니까? 아, 옆집 아들이 그런 짓을 했으면 용서하겠어요? 못된 놈이라고 그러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의 죄값을 정결케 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다 정결케 된 자들로서 이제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아갈 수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요, 아무리 밖에 나가서 나쁜 짓을 했어도요, 집에 가면 그래도 부모님이 내 편이니까 그래도 당당한 마음이 있어요. <laughs> 아무리 잘못을 했어도 남들 앞에서는 참 고개가 숙여지고 내가 왜 이런 짓을 했을까 부끄럽지만 그래도 집에 가면 가족들은 내 편이기 때문에 그래도 너무 이렇게 부끄럽지 않아요? 약간 당당함이 좀 있어요. 부모가 있기 때문에. 부모는 내 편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죄인이 아니라 그리스도 앞에서 의인이 되었어요. 그렇게 당당한 자들이 되었어요. 그래서 적극적인 신앙생활을 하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 소망을 굳게 잡아라. 하나님께 나아가 소망을 굳게 잡아라. 22절 하반절부터 23절에 보면 22절 하반절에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지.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모든 것들이 다 허물어졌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 당당히 나아갈 수 있어요. 왜 나아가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당당히 나아가자. 참마음, 참된 마음과 온전한 믿음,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돼요. 우리가요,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요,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를 늘 반겨주시고 우리를 늘 영접해 주시고 항상 우리 앞에 계시는 거예요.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나아가자. 나아가야 돼요. 여기 주변에 전도를 하고 교회 나오시라고 하면은, 교회 나가면은 교회 나가기가 너무 낯설어서 나는 불교를 <laughs> 다니는데 이 뭐 종교를 바꿔도 되나 <laughs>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뭐 별 생각이 다 들어요. 교회에 처음 나온다는 건 참 힘든 일입니다. 제가 한번 바꿔서 생각해봤어요. 저희 모태신앙인데 모태신앙인 사람들은 교회 나가기가 참 좋아요. 뭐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나왔으니까 안 나가는 게 더 이상하죠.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절에 한번 간다고 생각해봤어요. 참 이상할 것 같아요. <laughs> 이상할 것 같아요. 그런 마음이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두 팔 벌려 우리를 영접해 주세요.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어서 오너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다 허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화목제물이 되셨다는 거예요. 화목제물이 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가죠. 참마음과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교제하죠. 우리가 사람 사이에도요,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는 힘들어요. 얼굴도 안 보게 되고, 에휴, 다시는 인사도 하지 말자 하면서 피해 다녀. 그 피해 다니면서도 마음이 참 안 좋아요. 저도 피해 다닌 적이 있어요. 하도 꼴 보기 싫어갖고, 에이, 진짜 피해 다니자. <laughs> 마음이 참 안 좋아요. 그러다가 어떤 계기가 돼갖고 서로 화목하게 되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마음이 편해요. 아, 나가서 인사하고, 아, 이제 다시는 그러지 말자. 얼마나 편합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당당히 나갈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그 다음에 23절에 보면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는 도리의 소망을 주셨어요. 미래의 소망, 미래의 약속을 주셨어요. 이것을 믿고 굳게 잡고 나아가자는 거예요. 소망을 붙들어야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 안에 소망이 있어요. 천국에 갈 소망, 영원한 생명을 누릴 소망, 이 소망이 있습니다. 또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하나님이 은혜와 복을 주십니다.
이 소망을 붙들어야 돼요. 하나님께 나아가서 붙들어야 돼요. 그분은 신실하신 분이에요. 우리가 세상에 믿는 게 많지 않습니까? 자식을 믿는 사람도 있고 물질을 믿는 사람도 있고 뭐 별거 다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자기는 이 마을에 있는 큰 나무를 의지한대. <laughs> 마을에 있는 큰 나무. 제가 가서 한번 봤어요. 아, 의지할 만해요. <laughs> 나무가 얼마나 좋은지. 그 계속 섬기는 거예요. 아, 섬길만 해요. 그러나 나무는 나무입니다. <laughs> 나무는 나무예요. 나무가 어떻게 하나님이 될 수가 있습니까? 영원토록 변함없는 신실하신 하나님만 붙들고 나가야 돼요. 하나님이 영원토록 우리가 믿을 만한 자들, 믿을 만한 분이십니다. 그러나 세상에 있는 것들은요, 어느 정도는 믿을 만하지만 어느 정도는 힘을 줘요. 아, 물질이 많아도 힘이 되지 않습니까? 노후에 물질이 있으면 힘이 돼요. 또 자녀들도 힘이 되지 않습니까? 또 힘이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만이 신실하시고 하나님만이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는 분이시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부지런히 모여 사랑과 선행을 격려한다. 우리가 당당하고 적극적인 신앙생활은 부지런히 모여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야 돼, 격려. 24절과 25절에 보면 24절에 서로 돌아봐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서로 돌아봐, 서로 서로 관심을 갖고 돌아봐야 됩니다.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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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봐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야 돼요. 사랑하자, 선을 행하자. 자꾸 격려하고 자극을 주고 권면하고, 이게 적극적인 신앙생활이에요. 서로 서로 돌봐야 돼요. 제가 어떤 교회에 있는데요. 어떤 교회에 있을 때 보면은 그 교회는요 너무 사랑이 있어가지고 어떤 사람이 무슨 일을 당하면요 그 교인들이 다 알아요, 다 알아. 다 얘기해주고 기도하자, 찾아가고 전화하고, 귀찮을 정도로. 너무 귀찮게 해서는 안 돼. <laughs> 너무 귀찮게 해서는 안 되지만 이게 서로 서로 돌봐야 돼요. 이게 적극적으로 신앙생활 해야 돼요. 뭐든지 적극적으로 해야 됩니다. 어떤 분야든지 적극적으로 해야 돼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적극적으로 하면요, 사회에 나가서도 성공합니다.
제가 제 동기들하고 고등학교 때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어요. 고3 때도 봉사했습니다. 고3 때. 고3 때가 얼마나 힘듭니까? 고3 때 주일날 나와서 열심히 봉사하고 월요일부터 공부하는 거예요. 새벽에 일어나서 공부해요. 적극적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요, 나중에 보니까 밖에 나가서도 성공해요. 왜냐하면 여기서도 적극적으로 하니까 밖에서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적극적으로 뭔가 해야 돼요. 사랑으로 서로서로 돌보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선행하자, 자꾸 격려해주고 자극시켜주고, 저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도 그래도 사랑하자. 우리가 이번에 힘들지만 그래도 선을 행하자. 그 다음에 모이기를 피하지 말아야 돼요. 그 당시 이 모이기를 피하는 사람들, 게을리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같이 하지 말아야 되고, 권하여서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 그리하자. 주의 재림하실 날이 가까울수록, 우리 인생의 종말의 날이 가까울수록 계속 권하여서 모이기를 피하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예배 참석을 잘 하셔야 돼요. 잘 하셔야 됩니다. 열심히 모여야 돼요. 열심히. 적극적으로 뭐든지 해야 돼요. 어떤 분이 신앙생활 하시는데 내가 죽으면 죽었지 교회 와서 죽는다 그러면서 아예 막 일단 믿기 시작한 거 끝까지 끝장을 내요. 끝장을 내죠. <laughs> 끝장을. 근데 그분이요, 세상에서도요 끝장을 내시는 분이에요. <laughs> 그래서 성공해요. 뭐든지 끝장을 내시는 분들이 성공해요. <laughs> 뭐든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스포츠 선수 한번 보세요. 요즘 배드민턴 잘 치는 안세영 선수 10승을 해서 10승, 10승인가 9승 했어요. 마지막 경기를 봤는데 21대 3으로 이겼어요. 21대 3. 저쪽에는 3점 냈는데 여기 21점 냈어요. <laughs> 무슨 게임이 안 돼, 게임이 안 돼. 그런 선수들이요, 훈련을 할 때 끝장을 보면서 합니다. 끝장을 보면서. 그러니까 성공을 하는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도요, 모일 때 열심히 모여야 돼요. 열심히 예배드리고 열심히 기도하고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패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날이 가까울수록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살겠습니까? 한 200년 삽니까? 앞으로 한 200년 사나요? 우리의 종말, 주의 재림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시간을 아껴서 당당하고 적극적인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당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자유와 권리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자유와 권리를 사용해서 당당하고 적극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저희가 다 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